안녕하세요. 마음만 먹으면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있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일 인 가구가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 알고 있으신가요? 저도 자료조사를 하다가 놀랬는데 현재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 중년에 혼자서 지내는 사람들의 인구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비혼, 이혼, 사별로 인한 중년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혼자가 된 중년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날은 의학 발달로 인해 앞으로 살아온 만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기에 새로운 반려자를 만나기를 꿈꾸지만 현실적으로는 녹록치 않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중년의 성공적인 연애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할 그 비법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 연애가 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여러 이유로 연애를 쉽게 하지 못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중년의 나이에 내 마음에 드는 여성을 찾으려 하니 잘 보이지도 않고 호감이 가는 여자가 있어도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도 거절당할까 두려워 고민만 하다가 그녀를 놓치고 지금 후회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 어떻게 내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도 막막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제가 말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사랑의 기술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 연애를 할 때 기술을 사용합니다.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는 게임 공략집이 필요하듯이 연애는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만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연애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전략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외모를 가꿔야 한다. 여러분, 중년의 남자나 여자들이 상대방을 볼 때 일 순위로 보는 게 남자의 재력과 여자의 외모를 꼽습니다. 그렇다고 여자들이 남자들의 재력만 보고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안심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외모는 이제 여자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키도 작고 못생기고 배도 나오고 정말 외모적으로 잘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여자들이 환장을 하는 것일까요? 맞습니다. 일단 저는 연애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악조건이긴 하지만 여러 연애 관련 서적과 심리학서를 보니 일단 사람이 처음에 만나면 중점을 두는 부분이 외모, 그 외적 매력이 칠 대 삼이라고 합니다. 이 외모의 만족도에 따라 호기심과 관심이라는 연애의 기초감정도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구독자님들의 댓글 중에는 나이 들었는데 마음과 사람의 됨됨이가 중요하지 나이 들어 외모 따져서 뭐하냐는 분들도 간혹 계시지만 그건 정말 소수 몇몇 분의 개인 의견일 뿐입니다. 외모가 본인 기준에 비해서 한참 떨어지거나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우리는 여성들에게 우리의 따뜻한 마음과 불같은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마저도 박탈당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타고난 모습이 평범해도 훈훈한 남자가 될 수 있는 몇 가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일. 호라비 냄새가 나지 않게 하라. 제가 나이트에서 그래도 가끔 스프링 당하지 않고 여자들과 대화할 기회를 갖는 건 바로 은은한 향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스프링이란 부킹녀들이 웨이터들 손에 이끌려 마지못해 부킹 온 것처럼 왔다가 남자 별로라서 앉자마자 스프링처럼 튕겨서 자리로 돌아간다는 나이트 용어 중 하나입니다. 꼭 나이트를 방문하지 않더라도 저는 사십 대로 접어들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샤워를 깨끗이 하고 몸에 물기를 잘 말리고 특히 겨드랑이 사타구니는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말립니다. 그리고 바디로션을 바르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되면 샤워 코롱을 뿌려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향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는 여성들은 청각과 후각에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남자 테이블에 갔는데 땀냄새, 고기 냄새, 담배 찌든 냄새, 술 냄새 등이 진동을 하는데 발전소장에게는 꼬마 자동차 붕붕처럼 꽃향기가 나니 부킹녀들은 제 자리에 부킹을 오면 제 어깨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저의 향긋한 향기에 취하는 것입니다. 물론 얼굴 때문에 결국 까여서 새가 되지만 그 순간만큼은 행복했습니다. 여기서 새가 된다는 말은 나이트에서 돈은 돈대로 쓰고 열심히 부킹을 했지만 여자를 꼬시지 못했다는 나이트 용어입니다. 이 외에도 호라비 냄새가 나지 않게 하려면 부지런 떨어야 합니다. 자주 씻는 것은 물론 옷도 자주 세탁하고 섬유유연제도 향긋한 것으로 바꾸고 양치 후 일정 시간이 지났다면 구강청결제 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주 빨지 못하는 외투나 스웨터는 한번 입고 나면 그냥 걸어놓지 마시고 스타일러를 이용하거나 최소한 페브리즈는 꼭 뿌려서 공기가 잘 통하는 베란다에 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나이트 갈 때 쓰는 필살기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향수입니다. 너무 아저씨 같은 향수는 여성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중년 남성 향수라고 치면 수백 개의 향수가 나옵니다. 너무 비싼 향수 살 필요 없습니다. 가격대는 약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선이면 충분합니다. 후기도 읽어보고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하고 좋네요 라고 남겨진 후기글의 향수를 구매해서 바디로션, 샤워코롱까지 뿌렸으면 그녀를 만나러 가기 전에 손목에 살짝 뿌려서 손목을 비비지 말고 가볍게 톡톡 마찰해준 후 귀 뒤에 톡톡 향수를 묻어주면 게임 끝입니다. 손목에 향수를 뿌린 후 비벼버리면 향수의 알갱이가 으깨지면서 향기가 금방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깔끔한 스타일을 유지하라. 우리 구독자 형님, 동생 여러분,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으시나요? 어떤 스타일의 옷이라도 상관이 없지만 일단 여자들은 깔끔한 이미지의 남성 스타일에서 남자에 대한 신뢰감을 느낍니다. 비싼 옷 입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깔끔하게만 입어도 일단 중간은 갈 것입니다. 스타일의 변화를 주고 싶어도 패션 테러리스트들은 어디서 어떻게 변화를 주어야 할지 막막할 것입니다. 일단 이 패션은 타고난 부분이 있어야 하지만 관심이 없는 분들은 일단 시간을 내서 백화점이나 아울렛을 바람 쐴 겸 한 바퀴 돌면서 본인 나이대에 맞는 브랜드의 옷가게 앞에 마네킹들이 입고 있는 옷들을 유심히 관찰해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그렇게 조금은 연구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옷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시즌에 가장 잘 나가는 베스트 상품들을 마네킹에 입혀서 디피에 놓는 것입니다. 셔츠나 바지도 색의 균형까지 맞춰서 말입니다. 너무 어렵다면 마네킹이 입고 있는 대로 그대로 달라고 해서 본인 사이즈에 맞게 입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귀찮으면 온라인 패션몰에 들어가셔서 이것저것 구경해보시고 마찬가지로 통째로 구매를 해서 가까운 수선집에 가서 본인의 체형에 맞게 수선을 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매장의 점원이 추천하는 옷을 입어도 좋고 패션에 일가견 있는 발전소장 같은 친구가 있다면 같이 동행을 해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피부와 머릿결입니다. 여러분 남자들만 여자들 피부와 머릿결 보는 것 아닙니다. 중년에 혼자서 관리하지 않고 매일 술독에 빠져 있거나 영양 상태가 좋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숭숭 빠지거나 피부가 까칠한 남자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못생겼지만 항상 외출 후 폼 클렌징으로 세안 후 마스크팩을 십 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년 육 개월 전쯤 각성을 한 후 술, 담배를 끊고 매일 십 분 이상 운동을 해온 결과 턱 밑에 나있던 여드름과 푸석거리던 피부에서 윤기가 잘잘 흐르고 있습니다. 개기름 아닙니다. 아무튼 이렇게 피부관리만 기본으로 했더니 나이트에서 부킹녀들에게 스프링 당하는 횟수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저처럼 매일 할 필요는 없지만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이라도 마스크팩 정도는 붙여주면 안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피부는 우리 현재의 건강 상태와도 직결을 하고 있어서 특히 중년 여성들은 피부 좋은 남자를 선호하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같은 독거노인들은 야채나 과일을 구매해서 챙겨 먹는 사람들 귀찮아서 거의 없을 것입니다. 과일, 야채는 피부 건강의 영양 공급원입니다. 집에서 먹을 일이 없어도 밖에서 식사를 할 때 과일과 야채가 보인다면 먹기 싫어도 일부러라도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밖에서 일을 하시던 실내에서 일을 하시던 귀찮아 하지 마시고 선크림은 필수품입니다. 귀찮다고 안 바르면 검버섯이 여러분의 얼굴을 덮을 것입니다. 실내의 형광등에서도 자외선이 나오니 실내 근무자들도 꼭 바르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처럼 못생긴 남자들은 무조건 발라야 합니다. 아끼지 말고 막 바르세요. 그리고 잘 먹고 관리 잘했지만 유전적인 이유나 남성 호르몬이 강해서 탈모가 심하신 분들은 본인 신체 나이보다 열 살에서 스무 살 더 나이 들어 보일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부분 가발을 쓴다거나 흑채 또는 스타일에 맞는 모자를 써서 본인의 단점을 커버하는 것입니다. 첫 만남에 굳이 여러분의 단점을 노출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여성들이 화장을 떡칠해서 본인의 본 모습을 감추듯 여러분도 부족한 부분은 커버를 해야 다음번 만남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첫 만남에는 감출 수 있는 건 조금 감추시기 바랍니다. 향긋한 냄새, 깨끗한 피부, 단정한 패션, 이 정도면 일단 외모는 합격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만 부지런 떨고 약간의 비용만 투자하면 누구나 가꿀 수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당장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발전소장이 시키는 대로 깨끗이 붕어알까지 씻고 향수 뿌리고 마스크팩 붙이고 단정한 댄디 스타일까지 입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여자를 만나러 가야 합니다. 연애의 기회를 이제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일단 별을 봐야 별을 따던지 말던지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여자들이 모인 곳을 찾아야 합니다. 연애의 기회를 단지 운명에 맡기고 회사 집 침대 위 생활만 쳇바퀴 돌 듯 해서는 절대로 연애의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고 만날 수 있는 여자가 어디에 가면 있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가 소시적에는 학교나 직장에서 만나기도 하고 미팅이나 소개팅 등으로 여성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년이 돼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다 보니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또 나이를 먹다 보니 소개를 받는 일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할 수 있는 장소는 바로 동호회입니다. 책을 좋아하면 독서 동호회, 등산을 좋아하면 등산 동호회, 나이트를 좋아하면 나이트 동호회 등 자신의 취미에 맞는 동호회에 가입을 하는 것입니다. 중년 싱글 모임이나 돌싱, 사별 모임 등 조금만 검색해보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은 외로움을 느끼는 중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싱글 동호회에 가입을 해봤는데 바빠서 저는 모임에는 참가해보지 못했지만 모임 사진이나 후기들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이고 커플들이 탄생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이 서울 경기권에 많기는 하지만 잘 찾아보면 광역시나 인구가 조금 있는 시에도 이러한 모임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가능하면 지속적으로 자주 나갈 수 있게 본인의 거주지에서 가깝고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취미의 동호회에 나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집이 가깝고 취미가 비슷하면 기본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서로 어느 정도 양보할 건 양보하고 눈이 맞는다면 연애를 쉽게 시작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모임에 가입을 하고 처음 나가게 되면 설레는 마음도 들고 또 내가 그리는 이상형의 여성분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향수, 피부관리, 스타일을 신경 써서 말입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 눈높이를 조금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삼십육, 이십사, 삼십육의 몸매에 또렷한 이목구비를 하고 가슴은 B컵에 허리는 잘록하고 다리가 늘씬해서 미니스커트가 잘 어울리고 여러분을 보면서 활짝 웃어줄 미인형 여성을 찾고 계신다고요? 여러분의 현재 상황은 이제 면허를 따서 티코를 몰 정도의 상황인데 벤틀리 타는 여자를 찾으시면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마티즈 정도 타고 다니는 여성들 중에서 컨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본인의 가치를 높여서 페라리 급이 되면 그에 어울리는 여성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뭐라고요? 저는 못 타고 다니냐고요? 저는 한 번에 한 열 명씩 태울 수 있습니다. 제발 이상형도 좋지만 본인의 외모, 나이, 경제적 수준 등 전반적으로 현실을 직시해서 이성을 선택해야 그나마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여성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자뻑이 심한 남자들도 나 정도 남자 만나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은 그래서 아직 혼자인 것입니다. 뭐라고요? 왜 본인 신세한탄을 여기서 하냐고요? 미안합니다. 정말 로또 확률처럼 운 좋게 벤틀리 타는 여자를 만났더라도 그 관계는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페라리급 남자에게 떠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여러분의 눈높이에서 딱 이 단계만 낮추면 무조건 연애할 수 있습니다. 능력있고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백 세 인생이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과 매력 수치를 조금만 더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여성을 보고 그 사람의 능력과 외모를 판단하듯이 그녀는 우리보다 더 디테일하고 세심하게 우리를 분석하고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중년이 되면 기초대사량이 딸려 한번 나온 배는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고 주름도 생기고 흰머리에 탈모도 생기고 머리 회전도 잘 안 되는 게 중년의 나이입니다. 이런 나의 모습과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그 모임에 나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그렇다면 나가지 않겠다고요? 그래도 사람 이름 모르는 것이니 딱 하루 날 잡아서 용기를 내서 집에서 적당히 가까운 곳의 모임, 또 내가 좋아하는 취미 모임에 피곤하겠지만 정기적으로 나가서 인간관계를 맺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그 모임에 나온 분들 중에 이상형이 없더라도 여러분의 가치를 높게 평가해주거나 여러분을 좋게 봐주는 분들 중 누군가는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을 소개해줄 것입니다. 연애의 시작은 만남의 기회가 많을수록 이루어질 확률이 높다는 것은 진리입니다. 연애 시작 핵심 포인트 세 번째는 자만추입니다. 중년의 마음만 급해서 급발진하는 남자들이 간혹 있습니다. 본인이 정우성이나 원빈급의 탈 외모를 가지고 있다면 얼마면 되겠니? 널 돈으로 사겠어? 이딴 말도 안 되는 대사를 쳐도 여자들이 반응을 보이겠지만 여러분 그 오징어 같은 외모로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이런 멘트 날리면 여자들이 술 마시다 술을 질질 흘릴 것입니다. 제발 성격 급한 거 다 아는데 급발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만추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의 줄임말입니다. 즉 아무리 이상형의 여자를 만나고 좋아 죽겠어도 자연스럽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물도 급하게 마시면 체합니다. 물 마시다 체해보신 분들은 경험이 있겠지만 식도로 넘어가야 할 물을 급하게 마셔 기도로 넘어가 우리의 숨구멍을 막아버리니 정말 눈물, 콧물 다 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모임에 직접 나가본 분들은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누군가 먼저 대시할까봐 조급함도 생기고 한편으로는 고백했다 거절당할까봐 긴장되고 불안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저희 같은 연애 박사들은 그런 공기의 흐름을 읽고 부담스럽지 않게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슥친절을 베풉니다. 어떻게요? 맞습니다. 슥 가볍게 인사를 하면서 음료를 한 잔 건넨다거나 날씨나 그 모임에 관련된 주제를 가볍게 툭 뱉는 겁니다. 어떻게요? 툭. 긴장이 되지 않더라도 긴장하고 있는 그녀 곁에 슥 다가가서 안녕하세요. 독서 모임에 처음 나와서 떨리네요. 잘 부탁드려요 라고 인사를 툭 던집니다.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말입니다. 저는 평소에 주머니에 물건들을 넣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클러치백을 들고 다니는데 사람들은 제 가방을 보고 도라에몽 가방이라고 합니다. 그 조그마한 가방 안에 없는 게 없이 다 가지고 다니기 때문입니다. 메모장, 볼펜, 미니 향수, 가글, 립밤, 구강청결제, 안경 닦기, 치간칫솔, 거울, 콘돔, 샌돔 등등 정말 그 클러치백 안에 조그마한 파우치 안에 적재적소에 사용 가능한 물건들을 넣고 다닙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 가면 일회용 가글이나 사탕, 껌 등을 챙겨가서 그녀들에게 쓱 다가가서 툭 놓고 옵니다. 그런데 콘돔, 센돔은 왜 들고 다니냐고요? 혹시나 해서 챙겨봤지만 아직까지 써먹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희처럼 오징어들은 이러한 노력이라도 해야 그녀들이 그나마 한번 우리를 봐줍니다. 중년의 나이에 얼굴 반반하고 키 큰 놈 따라가서 빤스 한번 잘못 벗어서 인생 조진 여성들이 꼽는 첫 번째 덕목은 바로 평안함과 자상함입니다. 슥툭 이렇게 남들은 하지 않는 세심한 배려로 그녀들에게 편안함과 자상함, 그리고 거기에 약간의 위트와 유머까지 겸비한다면 게임 끝입니다. 제발 아무리 좋아 죽겠어도 절대로 훅 들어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도 들어가야겠다는 분들은 얼른 거울 앞에 서서 본인의 왁구와 뱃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신이 조금 드셨나요? 그렇다면 슥툭 이렇게 그녀에게 평안함과 자상함, 그리고 몇 번의 모임에서 자주 그녀와 소통하며 신뢰감을 주고 그렇게 그녀의 마음을 훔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신뢰감을 보여주는 게 별거 아닌 일 같지만 모임 약속 시간에 늦지 않고 나가고 밝은 모습을 보이되 가벼워 보이지 않아야 하고, 또 모든 여자들에게 필요 이상의 친절을 베풀거나 심한 농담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 바람둥이나 카사노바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중하지만 위트와 유머 있는 남자로 위장해야 합니다. 정말 좋은 여성을 만났다면 모임을 통해서 그녀와의 만남의 횟수를 조금씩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자주 봐야 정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만남의 횟수는 약 오 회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모임의 텀이 한 달에 한 번이라면 약 삼 회 정도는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심어주고 좋아도 좋은 티를 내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년에 제가 마음만 먹으면 여성을 꼬실 수 있는 그 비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훈훈한 외모, 동호회 등을 통한 기회 창출, 긍정적 이미지를 심어주기. 이렇게 조금만 부지런 떨고 본인의 매력 수치를 조금만 높여간다면 여러분도 이제 책상 고치는 일을 그만 멈추셔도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은 정말 연애 고수이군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인기남으로 보일 것입니다.